예수님의 부름을 받았을 때 그들이 아직 십자가가 이루어지지 않은 상황이야. 그러니까 그들은 다 자신의 뜻이 있었고, 자신이 살고 싶은 인생이 있었고, 내 인생의 목적이 있었고, 나의 길이 있었고, 내가 가치로 여기는 것들이 있었고, 내 즐거움이 있었고, 내 성공이 있었고, 내가 원하는 삶이 있었어. 그것을 가지고 예수님을 만난 거야. 그러니까 예수님과 나 사이에 헛된 목적이 담겨져 있는 거야. 주님에게 그걸 얻기 위해 주님을 따른 거야. 그걸 얻기 위해 예수님 통해 자기 신으로부터 출발한 어떤 것을 얻기 위해 처음 그것이 돼서 그것이 내 뜻이 처음이 된 거죠. 내 즐거움이 처음이 된 거야. 처음 갈릴리에서 만났을 때. 그래서 제 베드로가 그러잖아. 우리는 주를 위해 모든 걸 버렸는데 뭐 주시겠습니까? 그러죠? 그러니까 그가 좋아하는 어떤 것, 더 좋은 어떤 것을 이 세상에서 얻고자 한 거죠. 야고보의 두 아들의 엄마 야고보와 요한도 이 땅에서 예수님이 나라가 임하면 이 땅에서 우리를 한편, 하나는 좌편에 하나는 우편에 앉게 하소서. 높은 자리에 앉고 싶었어. 그걸 얻기 위해 나머지를 버린 거예요. 결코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육의 인생은. 그러니까 처음이 그 자신이 된 거야. 그러나 갈릴리에서 다시 만나자 하시는 오늘 주님의 말씀이 그들을 갈릴리에서 다시 만나기 전에 겪어야 되는 게 있었죠. 아멘. 겟세마네 동산의 기도, 그리고 잡히시고, 그리고 이게 쭉 나오지 않습니까? 부활하시기 전 부활까지 딱 나오지 않습니까? 응? 베드로의 부인, 그분께서 신문을 당하시고 십자가를 지시고 골고다의 언덕에 올라가시고, 그리고 그분이 무덤에 갇히시고, 그리고 부활하시고, 아멘. 이 상황이 있는 거야. 제자들에게 욕을 주시는 거야, 이제. 아멘. 욕을 주시고, 그리고 나서 제자들이 그들의 뜻, 예수님의 죽으심 그 현장은 결국 인간의 왜 그분을 죽였냐? 나의 뜻이 죽였고, 나의 인생이 죽였고, 나의 길이 죽였고, 내 즐거움이 죽였고, 나의 관점이 죽였고, 내 가치관이 죽였고, 내 인생관이 죽였어. 율법주의, 인본주의, 자기의, 자기 업적, 자기 실력, 나로부터 나온 모든 것들, 그것들이 예수님을 죽였어. 그러니까 내가 죽인 거예요. 내가. 그러니까 그것들이 내 안에 있으니까, 내 안에 있는 것들이 그분을 죽였으니까. 아멘.
그것들이 이제 예수님 안에서 죽는 거야. 십자가에서. 그리고 나서 갈릴리에서 다시 시작하는 거예요. 뭘로? 나는 죄인입니다. 주님 오십시오. 자신에 대한 죽음, 자신에 대한 종말, 그것으로 다시 시작하는 거야. 처음이 이제 주님이 되는 거죠. 아멘. 처음을 바꿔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신앙생활도 처음이 중요해요. 첫 단추가. 그 처음이 그들 자신이었기 때문에 예수님을 따른 모든 그 길이 헛된 따름, 잘못된 만남의 관계를 가진 거죠. 아멘. 반드시 그래서 복음서를 통과해야 돼. 복음서를 통과해서 내가 어떤 죄인인가를 봅니다. 보고 나서 십자가에서 회개가 이루어지고, 아멘. 그리고 부활하신 주님, 세상을 이기신 주님, 아멘. 육을 부인하신 주님, 하나님의 뜻을 위해 사신 주님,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사신 주님, 이 세상에 속하신 분이 아니라 하늘에 속하신 분으로 사신 주님, 그 주님이 우리의 처음이 됩니다. 예수님이 모든 순간에. 아멘. 누군가를 대하기 전에 주님으로 대하죠. 누군가를 사랑하기 전에 주님부터 사랑하는 거야. 아멘. 뜻을 세우기 전에 주님부터 만나셔야 돼. 항상 내가 아닌 십자가 이전의 인생들은 나의 즐거움 가운데 오십시오, 주님. 내가 원하는 인생에 오십시오. 내게 내 뜻에 오시옵소서, 주님. 내 가치관으로 오십시오. 내가 꿈꾸는 인생에 오십시오, 주님. 그랬어. 아닙니다, 이제. 그것이 처음 갈릴리의 제자들이 예수님을 따른 거야. 그와 같이. 그걸 갖고 예수님을 따른 거야. 그들을 전부 다 십자가로 데리고 가는 거야. 아멘. 그들을. 그리고 나서 그들이 갈릴리에서 예수님을 다시 만나 다시 시작하겠다는 거야. 누구로? 예수님으로. 내가 너희의 시작이 되겠다는 거야. 아멘. 너희의 근원이 되시겠다는 거야. 너희의 마음의 처음이 되겠다는 거야. 모든 것들을 만나기 전에 주님을 만나게 하겠다는 거야. 아멘. 주님이 출발이 되는 거죠. 나의 마음에. 그러면 주님의 기쁨이 나의 기쁨이 되는 거야. 주님의 즐거움이 나의 즐거움이고, 할렐루야. 주님의 선택이 나의 선택이고, 주님이 가신 곳이 내가 있는 거야. 그분이 받았던 고난도, 그분이 받으셨던 핍박도 내가 있어야 될 자리고 내 몫이 되는 겁니다. 아멘. 내 몫이 되는 거야. 그가 받은 고난도 나의 몫이 되는 거죠. 그분이 받은 핍박도 나의 몫이 되는 거고.
엉뚱한 예수님을 만났기 때문에 고난 없는 기독교, 핍박 없는 기독교, 세상과 친밀한 기독교, 세상과 섞인 기독교, 세속적인 기독교, 현대 문명에 사로잡힌 기독교, 이 세대를 따르는 기독교, 돈을 사랑하는 기독교, 이기적인 기독교, 땅에 창고를 짓는 기독교, 땅의 것들을 보화로 여기는 기독교, 성공을 쫓는 기독교, 번영신학에 미친 기독교, 우상숭배에 빠진 기독교, 내 육신의 즐거움이 먼저인 기독교. 그러니 이게 내 처음 출발이 나면 우선순위가 뭐예요? 나요. 그러니까 나도 있고 신앙도 있는 거야. 내가 잘 돼야 신앙생활도 하는 거요. 내가 돈 좀 있어야 헌금도 하는 거고. 아멘. 내가 먼저인 거예요. 내 일이 우선인 거예요. 내 육신이 우선인 거예요. 제자들에게. 그러니까 예수님 죽는다고 하니까 왜 죽냐는 거예요. 나는 안 죽겠다. 지들은 안 죽겠다는 거예요. 왜? 내가 먼저니까. 근데 예수님의 모든 생애는 당신이 죽고 아버지가 사신 인생이라니까요. 겟세마네에서 그 주님 만나야 된다니까.
아멘.
거길 통과해야 돼. 아, 내 뜻이 아니라 아버지 뜻대로 하십시오. 지금까지는 내 뜻이었는데 이게 회개가 되는 거죠. 겟세마네 동산의 그 기도요. 땀방울이 핏방울이 됐다는 거 죽음을 예고하는 거예요. 아멘.
아멘.
내가 죽는 기도, 내가 회개하는 기도, 아버지 뜻 앞에 내 모든 뜻이 십자가에 못 박히는 그 삶이 이루어져야 된다니까.
아멘.
그 고백이. 근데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기 전에 겟세마네에서 동산에서 기도합니다. 나를 위해 기도해라. 뭐요? 그게 아버지 뜻대로 죽는 그곳 아닙니까? 그걸 위해 기도하는 거 아닙니까? 나를 위해 기도해라 그랬더니 제자들이 다 졸지. 그게 무슨 말이요? 끝까지 다 보여주는 거예요. 아버지 뜻을 위해 사는 인생에 대해서 자고 있는 인생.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거예요. 왜? 육이 처음이니까 지금. 세상에 속한 자가 처음이기 때문에 그게 우선순위가 되는 거예요. 우선순위. 그러니까 예배가 목숨이니 뭐가 목숨이니 그 이야기를 했던 자들이 삶이 어려워지면 애굽으로 쏙 가는 거예요. 세상으로. 가서 그거 이게 먼저지 이게 먼저지 하는 거예요. 왜? 하나님을 믿는 신앙이 없기 때문에. 근데 예수님은 환경이 어쨌든 핍박이 어쨌든 조롱을 받든 멸시를 받든 그곳이 항상 하나님이 먼저예요. 왜? 그분의 마음이니까 그게. 예수님에게 처음이 하나님이시니까.
많은 사람들이 환호하는 예수, 지 마음이 원하는 그것이 처음, 성공이 처음, 어떤 야망이 처음, 돈이 처음, 자식이 처음, 뭐 집이 처음, 좋은 차가 처음, 이게 된 상황에서 요게 먼저가 되는 거예요. 요걸 위해 예수를 따르는 거예요, 지금. 그러나 이게 역전이 되면 어떻게 됩니까? 예수님이 처음이 될 때 예수님을 위해 나머지가 복종하게 되는 거죠. 아멘. 이게 구원이야. 그 사도행전의 역사가 일어나. 사도행전에 주님이 쓰신 인생들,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인생들, 아멘.
아멘.
세상이 침몰할 수 없었던 인생들, 세상에 끌려다니질 않아. 왜? 처음이 주님이니까. 육신이 처음이 아니라. 성령님 왜 오셨어? 항상 처음이 되시기 위해. 할렐루야. 사도행전이 뭐 오순절에 성령의 역사가 여러분 단 한마디로 말하면 뭔지 압니까? 그리스도 안에서의 통일. 그리스도 안에서의 통일. 마가든 베드로든 마태든 야고보든 요한이든 누가든 그 누구든 스데반이든 누구든 마리아든 누구든 각자의 인생을 지 원대로 살았던 자들이라니까. 11 제자들, 가룟 유다 빼고 11 제자들이 전부 다 각자의 인생을 살았던 자들이라니까. 각자를 위해 그물을 던졌던 자들이라니까. 거기에 모였던 120명의 성도들, 그리고 베드로로부터 설교를 듣고 회심한 자들, 그리고 그곳에서 오순절의 역사가 일어나면서 각 나라의 방언, 각 민족의 방언, 지역의 방언으로 그들이 다 알아들어. 그래서 회심합니다. 언어가 통일돼. 그들의 마음이 통일돼. 아멘. 그들의 모든 길에서 돌아서서 예수의 길로 다 집합해. 한 길을 간다는 거예요. 네가 원하는 길, 네가 원하는 인생에 예수님이 거기도 있고 거기도 있는 게 아니라 예수님의 길에 모든 자들이 돌아와 한 길로 간다니까. 통일이에요, 통일. 아멘.
아멘.
통일. 이게 오순절의 역사야. 왜? 성령이, 한 성령이 한 아버지께로 났고 한 하나님께서 주로 말미암아 났고 그 주님이 모든 인생들의 마음 가운데 찾아오셔서 마음의 보좌에 앉으셔서 한 예수로 한 그리스도로 살아계신데 어떤 놈은 예수를 이렇게 전해, 어떤 놈은 예수를 저렇게 전해, 어떤 놈은 땅의 것, 육신의 즐거움, 육신의 형통, 육신이 원하는 것들로 예수가 있대. 언제? 그런 예수가 어딨어? 예수님이 복음서에서 당신의 기쁨이 무언가, 당신이 어떤 길을 가는가, 당신이 이 땅에 오셨나, 겟세마네 동산에서 마지막으로 보여줘.
내 원대로 마옵시며 아버지 뜻대로 하옵소서. 이게 우리의 기도야. 아멘. 그러니까 내 뜻에 대해서 회개하는 거야. 내 뜻이 예수님을 죽였구나. 내 인생이 예수님을 죽였구나. 내 즐거움이 예수님을 죽였구나. 내 마음의 원함이 예수님을 죽였구나. 나는 더럽구나. 이 주님 만나야 돼. 복음서의 이 주님.
아멘.
나를 내 자신이 그대로 보여주는, 나를 그대로 비춰주는, 베드로가 봤지. 제자들이 봤지. 아멘. 지들이 얼마나 실력이 없는가, 주님을 사랑할 수 없는 그 무기력한 존재임을 봤지. 그게 축복이에요. 이 첫 번째 주님을 만나는 거야. 아멘.
아멘.
두 번째 주님이 뭡니까? 처음 출발. 같은 주님이야. 아멘. 예수님 안에 갖고 온 구원에 다 있는 거야, 이게. 그리고 나서 그들을 오순절에서 한 마음 한 뜻으로 성령 받기를 위해 간구하죠. 그게 소원이 된 게 단 한 가지 소원. 예수 그리스도. 그들의 마음. 십자가 이전에 그들이 추구하고 보화로 여기고 소원했던 모든 게 십자가에서 다 죽었어. 그들 자체가 죽었으니까. 아멘. 다 죽었어. 그리고 뭘 왜? 단 한 가지의 마음. 주님 오십시오. 이 안에 들어오십시오, 주님. 주의 성령님 내 안에 오십시오. 통치하십시오. 정복하십시오. 지배하십시오. 정치하시옵소서. 아멘. 이게 한 뜻 한 마음이 된 것. 단 한 가지 소원. 왜? 그분을 죽일 수밖에 없는 그 자신에 대해서 회개했기 때문에. 아멘. 그래서 성령님이 딱 오셔서 어떡합니까? 성령님을 환영하지. 그들의 마음이. 그들의 마음이. 이전엔 주님이 들어갈 수가 없어. 십자가 이전에. 왜? 그들의 즐거움이 차지하고 있었고, 그들의 야망이 차지하고 있었고, 그들의 육신이 추구했던 뜻이 그 안을 추구하고 차지하고 있는 거야. 그것들을 회개함으로 싹 다 비워. 그래서 단 한 가지 마음만 남은 거야. 주님 오시옵소서. 임금과 구주로 오시옵소서. 아멘. 그러니까 주님이 거기 안으로 쏙 들어가시는 거예요. 성령께서 그들 안에 싹 들어가셔서 뭐 합니까? 쓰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들의 마음판을 새롭게 써. 뭘로? 사도행전으로. 새로운 인생으로. 그리스도의 인생으로. 다시 써버리는 거예요. 새로운 존재로. 아멘.
아멘.
복음서를 통과하고 십자가를 통과하고 그리고 사도행전이 시작돼. 근데 많은 사람들이 지가 원하는 예수를 보고 있는 거야. 육신의 관점이 무너지질 않은 거야. 그게 죽였는데 예수님. 그런 분이 아니잖아요. 땅의 즐거움. 가나 혼인잔치에서 지들이 그 잔치, 그들의 잔치를 벌이고 있잖아. 가나 혼인잔치에서. 그 잔치에 즐거움을 주는 예수를 여기지. 아니야, 싹 다 주고 예수님의 잔치에 기쁨을 주는 거야. 예수님의 인생에 기쁨을 주는 거야. 그분의 영광을 주는 거야. 아멘.
아멘.
그거 달라고 하잖아. 근데 왜? 잘못된 관점으로 예수님을 보니까 그래. 육신의 즐거움을 갖고 예수님을 보고 내 뜻을 갖고 예수님을 보니까 내 뜻을 위해 일해주는 분 죽기 살기로 그렇게 알고 있는 거야. 그걸 위해 나머지를 버리는 거야. 그걸 얻기 위해. 예수님을 그렇게 열광적으로 따른 거야. 언제든 죽일까. 언제든 죽일 마음을 갖고 있고 그거 안 주면 실망하고 다 돌아가는 거죠. 그러니까 그들이 갈릴리로 다시 돌아가지 않습니까? 왜? 그들의 마음이 그거에 있는 거야. 그거. 이걸 위해 예수님을 쫓았다는 거예요. 그물 던지는 거, 지가. 새로운 그물이 되는 거예요. 아멘. 갈릴리에서 다시 만났을 때 누굴 만나는 거예요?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는 거예요. 아멘.
아멘.
첫 번째 갈릴리에서 만나고 그들의 길은 뭡니까? 빛으로 오셔서 어둠을 폭로하시는 주님. 그래서 그분의 사명이 뭐예요? 우리를 십자가 가서 못 박히게 하는 거야. 아멘. 그리고 갈릴리에서 두 번째 만났을 때 주님은 누구예요? 다시 사신 주님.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는 거예요. 이제 그것으로 이제 인생이 시작되는 거예요. 우리가. 아멘. 처음이 주님이 되는 거예요. 복음서는 뭐예요? 처음이 되시기 위한 준비 과정. 아멘. 처음이 되시기 위한 준비 과정. 그래서 우리 안에 처음이 됐던 걸 다 죽인 거예요. 십자가에서. 십자가에서 내게 처음인 그것이 죽는 거예요. 우선순위가. 그리고 주님만이 우선순위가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 주님 만나라. 엉뚱한 주님 만나고선 지옥 가는 거야. 육신의 즐거움, 육신이 원하는 예수를 만나버린 거죠. 그런 예수 없어. 주님이 원하는 너를 이루시게 온 거야. 아멘.